자, 호텔 나왔는데 생각보다 좀 쌀쌀합니다. 자, 다시 어제 갔던 데로 가보자. 어제랑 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은데 좀 더 전투적인데. 자, 로션이, 로션이 없어가지고 지금 기내에도 들고 탈 수 있는 작은 로션을 하나 샀습니다. 아, 이뻐가지고 사러 왔습니다.
난 이거 하나 살란다.
와, 이, 이 옷이 지금 너무 멋있다고 지금 쇼핑 중. 쇼핑. <laughs> 작을 것 같은데?
장난? 맞죠?
있는데 댕댕이가 있습니다. 댕댕이. 와, 진짜 귀엽다. 아, 이뻐라. 아, 이뻐라. 야, 이 사자, 사자 같은 갈퀴. 아, 이뻐라. 애교 부리는 거야?
근데 지금
이걸 산, 이걸 지금 살려고 하는데 완전 현지인인데 얘는? 얘는 바로 현지인이 됐어 그냥. 나도 그럼 입어볼게. 옷 두 개랑 엽서랑 팔찌를 삼십, 이것도 육만 동, 삼십육만 동에 구입했습니다. 자, 쇼핑을 마치고
그럼 우리는 그 지하철
아니 지하 어 기차마을 기차마을을 갈 예정입니다. 어, 쇼핑을 했는데 엽서 세 개,
자석 하나, 팔찌 두 개, 상의 두 개,
자석 하나, 팔찌 두 개, 티, 상의 어, 긴 팔 두 개 했는데
삼만 육천 동.
그래도 싸게 샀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더 이상 디스카운트 하기에는
삼, 더 이상 깎아달라니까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.
표정도 안 좋고 얼굴이 어디까지 깎아야 잘 깎은지 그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.
그러니까 알 수가 없으니까. 참고로 삼만 육천 동이 아니라 삼십육만 동.
삼십육만 동.
확실히 우리를 베트남인이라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말을 잘 안 해?
안녕. 안녕. 벨트 집에 왔는데 고양이가 나 나한테 온 줄 알았는데 밥 먹으러 왔, 왔었네. 벨트까지 구매 완료했습니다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야, 이 새끼. 반미 먹으러 가자.